할렐루야. 오늘 참 좋은 날입니다. 날씨가 아주 화창하죠. 화려한 꽃들도 순서대로 꽃 피우고 풀과 나무들이 싱그럽게 자라는 아주 좋은 계절입니다. 오늘은 교회력으로 부활절 다섯째 주일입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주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승천하시기 전까지 실의에 빠진 성도들, 제자들을 찾아서 사랑의 걸음을 걸어가시는 그러한 절기이지요. 그와 동시에 제자들에게는 주님께서 약속하신 성령께서 오시기를 고대하며 기다리는 절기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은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라는 말씀으로 시작하는 사 장 칠 절부터 시작되는 말씀입니다. 사랑의 공동체로 부름을 받은 우리는 서로 사랑을 하는 것으로 공동체를 세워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은 교회 공동체가 무엇에 기초를 두고 세워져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성경에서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에 관해 가장 아름다우면서도 고상한 일컬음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말씀입니다. 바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것보다 더 하나님을 적절하게 표현한 말이 찾아보기 쉽지 않지요. 우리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의의 하나님에 대해서 말할 때가 있지요. 그러나 공의로우신 하나님 역시 이 사랑의 하나님 안에서 설명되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에 관하여 수많은 표현을 다 합쳐도 이 말씀 하나만 못하다는 것이죠. 오히려 하나님에 대해서 그 어떤 말을, 그 어떤 설명을 장황하게 늘어놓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 말을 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에 대해서 온전히 말할 수 없는 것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말씀을 정말 많이 하고 많이 듣습니다. 우리 교회의 봉투에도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문구이기 때문에 봉투를 만들 때 직접 요거를 좀 써달라고 부탁을 해서 만들었어요. 이 말씀에 정말 깊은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이 말씀은 정확하게 성경을 통틀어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한일서 사 장에서만 딱 한 번 나옵니다.
성경에는 사랑을 표현하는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지요. 뭐 아가페라든지 필레오라든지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습니다. 복음서에, 복음서에서는 이러한 사랑에 관한 단어들이 여러 가지로 함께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요한일서에서는 이 사랑, 아가페라는 단어가 마흔여섯 번을 사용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설명하는 데 사용되어지고 있죠. 그 사랑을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성품으로 표현하는 말씀이 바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참된 의미는 그렇다면 무엇일까요? 팔 절부터 시작하는 이 말씀의 해석은 가장 단순하게 풀어서 말하자면 하나님이 자신을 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나를 사랑하셔서 자신을 내어주셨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이죠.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아멘. 이 말씀을 처음 읽었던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이 말씀은 매우 중요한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이들이 살던 시대에는 영지주의라는 그리스, 헬라 사상이 교회의 신앙을 위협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영지주의가 주장하는 것은 가현적 기독론이라는 말인, 기독론이라는 것인데, 이것을 좀 쉽게 설명하자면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영지자, 영지주의자들은 이 헬라 철학 사상을 이어받아서 어떠한 것을 생각했냐면, 눈에 보이고 손에 만져지고 하는 이런 물질 세계들은 다 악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에 반해 보이지 않는, 손에 잡히지 않고 보이지 않는 형이상학적인 것들, 우리의 머릿속으로만 떠올릴 수 있는 이러한 것들이 진정 선한 것이라고 생각하였지요. 그래서 선하신 하나님은 결코 우리의 눈에 보일 수도 없고 만져질 수도 없고 또 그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한 것이지요. 거룩하신 아들 예수 하나님, 이 성자 하나님께서 약한 육체를 입으셨다는 것을 그들은 믿을 수가 없었어요. 이해할 수 없었고 용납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성자의 영이 예수라는 인간의 몸에 잠깐 머물렀다가 떠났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사도 요한은 분명하게 말하지요. 그리고 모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하신 아들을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고, 그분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속량하기 위하여 화목제물이 되어 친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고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한다, 사랑한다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친히 자신을 내어주셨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랑 때문에 일어난 탄생과 죽음과 부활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만져지고 경험케 하는 놀라운 사건인 것이죠. 이것은 우리가 그냥 머릿속으로만 외우는 교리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의 지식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것은 정말 일어난 사건이고 우리 초대교회 성도들이 경험한 일들이고 그 경험을 가지고 우리가 사랑을 받았고 또 사랑을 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는 위대한 신앙의 기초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놀라운 이야기죠. 그 어느 누구도 그 어떤 잣대로도 나사렛에서 온 청년 예수를 죄가 있다고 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 어떤 작은 죄를 찾으려고도 했지만 심지어 예수께서 창녀와 죄인들과 함께 밥을 먹고 술을 마시고 어울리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이 예수에게서 성경의 모든 율법을 알고 장로의 전통 육백십삼 가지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 죄가 있다고 말을 할 수가 없었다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그 예수가 순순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여 나의 목숨을 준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예수를 통하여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보게 된 것이지요. 이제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는 자들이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갑니다. 그들은 동족을 사랑하고 또 이방인을 사랑합니다. 자신들을 미워하고 핍박하는 사람들까지도 사랑합니다. 때로는 그들 안에서도 우리가 이렇게까지 사랑해야 하겠습니까? 라고 반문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어떻게 이렇게까지 사랑할 수 있느냐고 도저히 못하겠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기꺼이 사랑하고 사랑하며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까지 사랑할 수 있는 이유를 묻는 사람들에게 그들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광남교회 야유회 떠나는 날입니다. 정말 분주하게 준비했지요. 싱그러운 풀냄새를 맡으며 모처럼 야외로 나가 쉬기도 하고 교제를 나누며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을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섬겨주셨습니다. 특별히 우리 장청자 성도님께서 칠순을 맞으셨는데 광남교회 성도들과 함께 기쁨을 나누고 싶다 하셔서 오늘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예배를 마치고 출발하기 전에 우리 예배 마치고 모든 성도님께 잠깐 일 층에 내려가셔서 우리 성도님과 또 우리 부군 되시는 분 함께 축하하고 축복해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빠짐없이 오셔서 우리 성도님 가정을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밖에 음식 준비를 도와주신 우리 라파 공동체 여러분, 또 음료와 간식을 후원해 주신 우리 성도님들, 행사 진행에 쓰일 선물을 후원해 주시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로 또 시간과 삶을 쪼개서 준비하여 주시고 또 헌신해 주신 성도님들이 정말 많이 계십니다. 실상 여기서 손 안 보태신 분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정말 감사하기 때문입니다. 성도님들의 섬김, 후원, 이러한 것들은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정말 감사한 일이에요. 사랑하지 않는다면 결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만약 오늘 야유회 일정 중에 혹시나 뭔가 서운한 일이 있더라도, 야, 이거 좀 뭔가 부족하다 싶은 일이 있더라도 기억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모두가 우리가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사랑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만큼 완벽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기에 우리도 사랑을 베푸는 그렇게 살아가는 존재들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서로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렇게 서로를 사랑해야 합니다. 끊임없이 사랑하려고 해야 합니다. 이 사랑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인치는 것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 사랑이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 사랑이 우리가 하나님의 품 안에 살아가는 자들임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오늘 허물과 부족함을 찾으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오직 우리를 사랑하사 자기를 내어주신 하나님을 나의 안에서, 그리고 우리 형제 안에서, 내 옆 사람 안에서 찾으시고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오늘 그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시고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